어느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막 달았어요. 달았더니 며칠 지나서 연락이 왔어요. 안 내리면은 소송 걸겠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제 농막을 불법 신고를 하겠다.
명예훼손. 아,
이게 더 심해지면 여기까지 다 붙고, 얘가 바람이 한 초속 한 삼 미터, 사 미터만 넘어가 버리면 애가 흔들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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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다그닥 하듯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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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예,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여기 앉아 있거나 여기 누워 있거나 하면은 어깨가 시려요.
군요. 네. 음.
여기서는 잠을 안 자요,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너무 바람이 들어오니까 보일러, 보일러는 방바닥은 뜨거운데 여기서 바람이 들어오니까 제가 테이프를 붙였던 흔적이에요. 하도 바람이 들어와서. 여기에 오에스비 합판이 안 들어가 있다는 게,
아, 그 밀착이 안 되고 그냥 꿀렁꿀렁 거리네요.
예.
그게 알폰보드라는 거죠?
예, 이, 이 알파모드 안쪽에 그, 그 애가 꿀렁꿀렁 하지 않게 합판이든 뭐를 대야 되는 부분인 건데, 이거를 전혀 안 된 거죠, 얘네는.
네. 음, 음, 음,
여기가 다 녹슬어 있어요. 여기 이만큼이. 지금은 낮이라 잘 안 보이는데 이 철사가 녹슬어 있어요.
네.
이렇게 여기가.
아, 여기가 이 층 다락방 수납장인데 열면, 헐, 이거, 이걸 지금 폼을 쏘고 가면서 지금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해놓고 그냥 간 거네.
예.
아, 근데 이건 진짜 <laughs> 열받는다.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는 지금 충남 홍성입니다.
홍성에 계신 구독자분께서 뒤에 보이는 이동식 주택 농막 사이즈로 만드셨죠?
예, 예, 예.
네, 농막을 지금 설치하시고 누수부터 또 기밀에 문제가 있어서 겨울에 되면은 바늘구멍에 황소바람 들어온다고, 예, 지금 그런 상황을 지금, 음, 예전에는 한 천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분들이 천만 원대 컨테이너를 할까 아니면 천만 원대 농막을 할까 뭐 이런 고민을 했다면 언제부턴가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제는 사천이 대세인, 아, 오천도 있나요?
바람이, 예, 예. 어깨가 시리고 코가 시릴 정도요. 사천만, 오천도 있을 거예요. 예, 예, 오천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박람회 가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가격대에 지금 농막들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저도 실제로 설치되어서 살고 계신 곳은 오늘 처음 와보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근데 적지 않은 비용으로 설치하셨다고 들었어요.
어, 처음에 초기 비용이 사천이었었고요. 거기에 제가 근생으로 지으려고 중부 이 지역으로 단열 규정을 맞추려고 나중에 집으로 해갖고 좀 더 넓히고 넓히고 하려고 그거를 저희 부모님도 오시기 때문에 추가로 이백칠십이 조금 안 되게 더 줘갖고 사천이백칠십만 원이 안 되는 돈을 제가, 예, 투자를 해갖고, 예, 그리고 설치비는 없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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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동, 예, 이동비는 따로 또 한 이백 정도인가 들어갔나?
음.
그럴 거예요, 아마.
음, 그러니까 이동식 주택의 집값만 원래 사천 정도 되는데 거기에 근생허가를 위해서 이제 건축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한 업그레이드가 있었고, 그래서 건축비는 사천이백칠십만 원이 조금 못 되는, 예.
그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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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예, 천, 아, 좀, 예, 예, 사천, 예, 사천이백육십 얼마였는데 기억은 안 나네요.
음, 네, 그 정도의 지금 건축을 해서 이동을 해서 설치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동 비용이 한 이백여만 원 정도 더 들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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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 톤 두, 두 개하고 크레인 비용, 예, 그렇게 해갖고 돈은 들어갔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기초는 어떻게 하신 건가요?
기초는 한 게 아니고요.
네,
요거는 그 정화조 하시는 분들이 해갖고 이분들이 해주신 거예요.
네.
그것도 정화조하고 요거까지 해갖고 한 삼백오십 그 정도 들어갔고요.
음,
이러고 지하수 파는데 소공으로 삼백오십 그렇게 해갖고 총 들어간 거는 오천 가까이 들, 예, 들어, 예, 예,
음, 오천 정도 들어가셨네요. 그러니까 기초는 별도로 이게 저희가 공구리 친다고 하는 그 기초, 줄기초나 아니면 매트 기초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주춧돌 같은 거를 그렇게 놓고 그냥 올리신 형태로 그렇게 진행을 하셔서 기초 비용은 크게 안 들어가신 것 같고요.
예, 예, 주춧돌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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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에 보이는 요게 이따가 이제 영상으로도 계속 띄워드리겠지만 뒤에 보이시는 이 이동식 주택이 복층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동하실 때는 분리해 갖고 음, 두 대로 그렇게 들어왔잖아요.
예, 오돈 두 대로. 예, 예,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복층 구조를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일 층 여섯 평 갖고는 사실 만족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위에 있는 공간을 추가로 다락방 형태로 또 쓰시려고 하시는데, 박람회 가봐도 윗공간을 굉장히 쾌적하게 잘 해놓으신 그런 모델들이 최근에 많이 나왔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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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아까 잠깐 말씀 주시는데 분리해서 오다 보니 이게 분리해서 온 거를 나중에 여기 와서 결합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그 결합 부위에서 지금 누수랑 기밀 문제가 생겼다고.
그렇게 생각을 그분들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뜯을 수도 없어요.
음.
지금 현재는. 거기도 보고 싶었는데 저희가 그때 당시에 하도 바람 들어오고 그런 부분 때문에 뜯으려고 했는데 뜯을 수가 없어서 그거는 아니라고 가정하에 다른 거를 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일 층은 폼까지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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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질 폼까지 쌌는데도 바람이 들어와요.
음.
근데 전에보다 안 쌌을 때보다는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안 들어와요. 예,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는 더 좋아졌어요.
음.
좋아졌는데 그래도 여전히 들어오는 건 마찬가지예요.
음.
안 들어오진 않아요.
음.
예, 예.
건축주님이 지금 생각하시기에는 일, 이 층 이렇게 결합하면서 거기에 결합 부위에서 뭔가 기밀이 좀 깨져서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그 거기 업체, 시공업체 사장님하고 저하고 생각을 하는 게 그분은 배관 부분이다.
음.
이, 더 이상은 나올 게 없다 하는데 배관 부분에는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거를 배제한다고 하면은 다른 데는 볼 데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여기는 메탈 사이징인데 이 안쪽은 다 징크로 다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음. 음.
거기에다가 그 백오십 판넬로 쇠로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거기를 쇠에서 이게 어차피 흘러내리잖아요.
음. 음.
예, 그거밖에 없으니까요, 지금.
그럼 지금 말씀하신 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예,
이게 사천이백육십만 원대의 지금 이동식 주택인데 벽체 구성이 지금 백오십 밀리미터 샌드위치 패널로 구성이 돼 있고, 외벽 쪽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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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이 벽만, 한쪽 벽만, 기역자로 된 부분만 메탈 사이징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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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al siding, 보통 thermo siding이라고 하는 그, 그거를 지금 시공을 하셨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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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러고 뒷면은 징크.
어, 음, 그럼 안쪽은 어떻게 마감을 하신 건가요?
예, 위에도 징크. 지붕도, 예. 이분들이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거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저기가 들어가 있어요. 오에스비 판넬.
음.
그 다음에 얘네가 얘기하는 그 알폼 보드라는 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게 알폼 보드하고 난연 판넬 사이에 오에스비 합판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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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원래 시공을 해주기는 기본적으로 샌드위치 패널로 세우고 안쪽에다가 오에스비 합판을 대고 그 다음에 알폼 보드를 시공해 주기로 했는데 지금 그게 누락된 상태에서 시공이 됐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꼭 그 다음에 얘네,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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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뭐 녹취도 되어 있겠지만 그분들이 누락을 시켰다고 얘기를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음.
근데 이게 벌써 다 제작이 돼서 들어와서 조립돼서 지금 살고 계시는 마당에 안쪽에 있는 거를,
못 봤죠?
이거를 수리를 할 수 있는 범위는 아닌 거라, 그럼 일단은 책임자분께서 일단 사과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예, 예, 예. 처음에 여기를 바람 분다고 해갖고 왔어요. 오면서 와서 이것저것 얘기를 하다가 그쪽에서 하는 말이 법적으로 해라.
음, 음, 음,
자기네는 문제 없다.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은 내가 오에스비 합판 빼먹은 거를 얘기를 했더니 하는 말이 이렇게 하면은 누가 이깁니까?
음,
그러면은 제가 이긴대요. 그러면 알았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실 거냐 그랬더니 합의를 보재요. 그러더니 뭐 자기네 금방 말씀하신 그 시공이 안 되는, 예, 하자 보수가 안 되는 부분들은 자기네들이 하기가 너무 어려운 부분이나 다 뜯어야 되는 부분들은 삼백에 합의를 보기로 했었고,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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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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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용을 깎아주는 걸로. 네.
그리고 바람 부는 거랑 비 오는 거는 그때 당시에는 비도 왔었, 예, 샜었으니까요.
음, 음,
그거는 평생 해주겠다 이렇게 된 거였어요. 구두로.
음, 기밀에 문제가 있고 누수에 문제가 있는 거는 평생 에이에스를 해주겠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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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를 돈은 나중에 주겠다.
음,
다 끝나고 하자 보수하고 다 하고 그러고서 돈을 주겠다 해갖고, 아, 알았다. 그게 왔다가 자재 없어서 못 가고, 자재가 틀려서 다시 오고, 음. 자기네들이 왔다가 하자가 해결이 안 되니까 다시 또 오고, 그거를 십이월 달까지 왔다가 포기하고 가고 포기하고 가고, 나중에 뭐 돈 주겠다 뭐 하겠다 하다가 나중에는 뭐 기분이 상한 건지 뭔지는 저도 모르겠죠.
음, 음. 그 이후로 연락이,
결 돈을, 예, 합의서도 제가 써달라고 그래갖고 써줬어요.
음,
예, 삼백에 깎아달라고 그래갖고 삼백오십이었다가 삼백에 깎아달라고 돈이 없다고 해갖고 삼백으로 깎아주겠다고 했는데 연락이 없어요.
음,
계속 연락을 해도 안 되고, 그러다가 제가 열을 받아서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문자도 보냈어요.
음, 음,
소송 걸면 서로 좋은 거 없지 않냐.
음,
비용도 비용이고 스트레스도 스-, 스트레스고, 그러니 하지 말자. 그러니 음. 결정하면은 연락 달라. 돈은 내가 천천히 시간을 드리겠다. 돈이 없으시면.
음.
이렇게 했는데 연락이 계속 없어서 제가 뭐 어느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막 달았어요. 달았더니 며칠 지나서 연락이 왔어요. 안 내리면은 소송 걸겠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제 농막을 불법 신고를 하겠다.
명예훼손. 아,
예, 그건 녹취가 되어 있으니까 뭐, 예, 예, 그래서 당장 내리면은 그, 그거, 어, 없었던 일로 하겠다.
협박이네요.
아니, 합, 그러면은 합의를 봐달라. 그러면은 다 내리겠다 그랬더니 뭐, 아, 난 당장 소송 걸겠다. 변호사 사서 막 얘기를 하길래 저도 열받아서, 그러면은 우리 집 오에스비 합판 빼-, 빼먹은 거랑 다른 집들도 그 당시에 빼먹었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냐. 그 부분 언론에 뿌리겠다. 음, 맘대로 해라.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말씀하신 사연 중에 사실 제일 이게 제가 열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난번 한 이 년 전인가 김포 쪽에 계신 구독자분 네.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 같은 경우도 시공업자가 우리가 이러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살짝 편법 불법적인 요소들을 네.
예.
자기네들이 시공을 해놓고 아 괜찮다고 이러면서 시공해놓고 네. 나중에 마무리하면서 에이에스 문제가 생기니까 네. 그걸 갖고 야 이거 신고할게 이러고서 진짜로 신고를 했던 사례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이런 거가 진짜 생 양아치인 건데, 아,
그리고 또 문, 제가 뭐냐면은, 이게 전에 거기 근무했던, 지금은 그만두셨고요.
음,
근무했던 그 과장님이, 도면 그렸던 그 과장님이 저한테 제가 근생으로 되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그래서 시험 성적서를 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현관문 뭐 이런 식으로 했고 난연 패-, 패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주셨어요.
음, 네,
근데 미비한 게 있는 것 같아서 이, 이런 도면도, 도면은 아예 빠졌고요.
음,
예, 뭐 그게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 설계사무소에다 줘야 되니까.
음, 당연히 기본으로 따라와야죠.
예, 예.
네.
그래서 달라고 하니까 하는 말이 없다.
도면이 없다고요?
예, <laughs> 이것도 없대요.
아니, 제가 알기로는 이, 이 업체가 한두 개 만드는 업체도 아니고 굉장히 유명한 많이 치는 업체인데 도면이 없다는 게 말이, 여섯 평짜리 농막이 지금 사천이백육십만 원이 넘는 금액으로 기초 뭐 이런 거 안 들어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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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그냥 순수하게 딱 여섯 평짜리 농막 그 건축비만 지금 그 정도가 들어간 상황이에요. 음, 그 상황에서 지금 이런 아, 에이에스 처리 안 해주고 계속 미루고 일 년 동안 지금 이런 힘든 상황들이 벌어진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좀 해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농막을 이렇게 막 찍어내듯이 공장에서 하시는 분들이 물론 뭐 잘하는 업체들도 계시겠죠. 근데 이게 또 물량이 많다 보면은 본인들이 직접 못 하시고 또 하청 주는 경우들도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저도, 예, 저도 하도급이에요.
아, 그래요?
예, 이 공장이라고 했는데 갔는데 나는 이 공장이라거든요.
음.
뭐 팀장님 얘기하고 뭐. 근데 나중에 여기 그 사람들이 와서 설치를 했어요.
음.
왔는데 저한테 명함을 뭐 무슨 어 어떤 어, 하우징에 뭐, 뭐 이렇게 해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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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무슨 하우징, 어, 전혀 제삼의 업체가, 음,
이러고 전화 통화를 하면은 뭐 어디 무슨 뭐 이렇게 나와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진짜 하도급으로 그렇게 된 거네요.
예, 예, 명함도 있습니다. <laughs>
아, 사천이백만 <laughs> 사천만 원이 넘는 이동식 주택을 하도급으로 받아서, 그게 또 잘 마무리 해줬으면 모르겠는데 하도급이다 보니까 중간에 분명히 거품이 꼈을 거고, 그러다 보니 마무리하는데 삼백만 원 갖고서 지금 그 일 년에 수백 채를 하시는 대표님이 그렇게 거짓말을 하게 되는 상황이 또, 여러분, 제가 당부의 말씀 하나 드리는데요.
예.
일단 농막은요, 전국적으로 지금 거주를 하시면 일단은 불법입니다. 근데 그거를 악용하는 업체가 제삼의 업체가 아니라 실제로 농막을 팔고 있는 업체가 그걸 악용하면서 건축주의 그 에이에스 요청을 묵살하기 위한 무기로 사용할 수도 있다. 이건 되게 충격적인 이야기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동식 주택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심사숙고 하셔갖고 좀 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아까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요. 보니까 초반에 세팅할 때부터 기본적으로 <laughs> 마감 상태나 이런 게 절대 사천만 원대라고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건축주님이 뭐 생각보다 지금 뭐 많이 타협을 보고 합의를 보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서 계속 이게 미뤄지고 일 년을 끌어오니까 이제 누워있으면 계속 그런 게 보이는 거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예. 제가 처음에, 처음에 이분 그 대표님하고 만나갖고 하자 이거 바람 들어오는 거나 이거 자재 빼먹은 거 딱 얘기할 때 진짜 제가 그랬어요.
음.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이거 가져가라.
음, 떠가라.
너 돈 다, 예, 떠가고 돈 달라.
네. 네.
내가 깎여도 깎여도 돈이 깎여도 당신이 사가라.
음.
내가 이거 깎여도 내가 감수하겠다.
음.
사천 안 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래도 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 나는 사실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 살려고 온 건데, 완전히 정착하려고 온 건데, 살려고 온 건데 저는 이거를 하자를 무조건 받아야 돼요.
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나는 살기 위해서 당신하고 합의를 본 거다. 그러니 하자를 해달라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의심스러운 게 또 하나가 뭐냐면, 보증보험을 해준다고 하자 그 보증 증권 있잖아요.
음. 네.
그것도 지금 일 년 동안 안 주고 있어요.
음.
예, 주기로 약속을 하고. 그러니까 뭐 결론은 해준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예, 그렇게 따지면은, 예, 돈을 주던, 내가 돈 달라고 얘기도 안 했어요. 처음에. 나 돈 필요 없다. 음. 이걸 만들어 달라. 원래대로. 나는 리퍼 제품을 산 게 아닌데 왜 다 스크래치가 나 있고 까져 있고 하느냐.
음. 음.
그거 정상적으로 해달라 얘기를 했는데 자기네들이 감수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다 뜯어야 되니까 돈으로 해결하, 해결해 달라.
네. 음.
처음에 이백 얘기하다가 나 이백 갖고 안 된다.
음.
삼백. 그러다가 내가 더 나는 너 안 되겠다. 난 삼백오십에 합의 보자. 그래갖고 삼백오십에 합의 봤는데 나중에 깎아달라 그래갖고 제가 오십 깎아줬어요.
음.
그래도 돈 안 줘요.
아니, 광고 비용으로도 그만큼 이상을 쓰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안타깝네요. 여러분, 뭐 저도 매년 박람회, 건축 박람회를 가서 농막들 시리즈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있지만, 계약하실 때 좀 더 꼼꼼하게 여러분들 계약서도 검토를 하시고, 공장, 예, 이동식 주택은 공장에서 대부분 만들어서 설치를 하기 때문에 공장 한번 꼭 가보세요. 가보시고 이 공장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내게 이 공장에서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하청업체에 또 이렇게 넘어가는지 그것도 확실하게 체크해서 계약서에 넣으시길 바라고요.
예.
이동식 주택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만큼 또 피해 사례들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고요. 저한테도 뭐 작년에도 꽤 많았고요. 올해도 제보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다만 다들 지금 물러서신 것처럼 내가 살아야 되니까, 내가 여기에 직접 살아야 되니까 이걸 당장 떠갖고 가고 내가 뭔가 처리하면 또 뭔가 피해를 감수하면서 그 기간을 인내해야 되니까 참고 계신 건축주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명예훼손, 영업방해 이런 고소장에 또 많이들 상처를 받으세요. 근데 댓글 하나 올렸다고 업체에서 지금 그렇게 또 나온 또 상처를 입으셨기 때문에 아, 이런 일들이 방지가 되려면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신중하게 하시고 계약서 내용을 좀 더 디테일하게 쓰시고, 예, 그렇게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비 건축주분들께 이렇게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하나에서 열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동식 주택, 주택이라고 해도 직접 뭐 바깥에 하면은 가서 보고, 안에 하면은 안에 보고, 보일러 깔면 보일러 또 깔았는, 잘 깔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다 끝났을 때도 한번 가고, 그래서 어디 진짜 긁힌 게 없는지.
음, 음, 음,
사실 저희는 새 제품 사는 거지 리퍼 제품 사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근데 그게 한두 개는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하지만 그게 하나가 아닌 열 개 막 이렇게 넘어간다 그러면은 그거는 저희 쪽에서는 중고예요.
음, 음, 음,
예. 그것까지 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약서든 뭐든 다 공증은 진짜 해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뭐 보험, 증권, 하자 십 퍼센트를 띄던 아니면은 보증 그 증권인가 뭔가를 하는 거를 하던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걸 안 하니까 계속 제가 끌려다니게 되더라고요.
음, 음. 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내용 중에 제가 딱 귀에 들어오는 게, 일단 저희가 신축을 내 땅에다가 하면 보통 자주 와갖고서 짓는 모습을 보는데, 이동식 주택은 공장에서 지어지니까 믿고 그냥 맡겨서 그냥 떠오면은 그때 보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보내주긴 하죠, 그쪽에서.
음,
근데 사진을 사진 찍고 저희한테 보내줬을 때는 다른 공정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음. 예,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러면은 콘센트 하나 바꾸는 것도,
예, 이미 늦었어요.
예, 늦었어요.
예.
근데 그거 뜯는다고 저 한번 콘센트 바꿨거든요. 어머, 욕 엄청 먹었어요.
네.
근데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제가 원하는 위치에 안 달았기 때문인데.
예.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동식주택, 공장에서 만드는 이동식주택을 여러분들 계약하셨어도 공장에 공정별로 중간에 체크를 꼭 현장에서 해보시길 바라고요. 맨 마지막에 상차, 그러니까 저희 땅에다가 설치하기 위해서 상차할 때 그 직전에 한번 꼼꼼하게 다 한번 보시고 그런 다음에 싣고 넘어올 수 있게 꼭 그렇게 하시기를 강권드립니다. <laughs> 네.
그리고 집 급하게 지으면 절대 안 돼요.
아, 네.
거, 거기서도 빠르게 지으니까 고의가 아닌 실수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게 이 집이에요. 제 집이에요.
에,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생길 수도 있지만 그 생긴 거를 또 어떻게 사후 처리를 잘 해주느냐가 핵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안타까운 상황이긴 합니다. 여러분, 전원주택에 대한 귀농귀촌에 대한 로망을 갖고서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이런 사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께서 시행착오 겪지 말라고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꼭 이런 사례 겪지 않도록 잘 두들겨 보시고 그러고 계약하시고 귀농귀촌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